뭐야
아, 캐릭
왜?
이 개미친 상어.
꼬라지 씨.
괜찮아.
아니 실화가.
저번에 캐릭 어땠으면.
아, 올 거 알았는데. 아.
왜?
바꿔?
서봐.
아, 어쩔 수 없다. 캐리 상태 미안하다.
형 이거 저거 아카드 오는 거 째주셈. 아래 역장.
망하네. 아니 씨발 흡연이 뭐하냐, 뭐 어떻게 째란 건데.
아, 미친 개 이 씨발.
내 돈 산다.
왜?
아, 무한선 씨발. 어, 둘 다 스턴 걸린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었노 씨발.
뭐야, 풀린 거.
공 있어가지고.
아!
아,
아, 씨발 가서 맞아줬나.
아, 그래.
아, 나 바코야, 나 선 넘었지. 아.
안 이어진다.
들어가 들어가. 아, 바꿔야. 아, 뭐야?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니가 가야 돼, 니가, 니가 가야 돼, 니가.
근데 클 각이 안 보일 땐. 아, 안 써지는 건 족같네 이게 진짜 이 씨발.
아살이야.
왜?
아, 씨발.
왜?
캐릭 존나 또라이네.
왜?
아까도 이십이다. 좆됐다.
아, 일자가
아, 뭐야 무한선
왜?
답이 없나.
씨발.
왜요, 왜요?
왜요?
너가 이상 못 쳐.
왜요? 왜요?
아, 씨발.
먹고 싶었어?
얼른만 봐.
먹고 싶었죠?
짐승들아.
아, 캐릭 실화가.
소로레이 소로레이 소로레이
서로레이,
아, 캐릭
소로레이 소로레이 소로레이
서로레이, 서로레이, 서로레이,
실화가.
소로레이 소로레이
아, 캐릭 실화가 바코야,
서로레이. 벌레, 벌레,
소로레이
왜.
벌레, 벌레,
아, 캐릭 때는
아,
벌레,
꼬라지.
소로레이 소로레이 소로레이
아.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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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소로레이 소로레이 소로레이.
또래 그러면.
카.
어?
됐어, 벌레.
아, 서로래 해. 아, 서로래.
잘했어 우리 상.
적당한 것만 나와. 상관없어. 진짜 다 괜찮아. 걔 씨발년 캐리가.
개소리 하고 있네 렌즈톤.
내가 그러면 렌지야.
아, 그러네.
내가 그러면 렌지야. 가자.
아, 봤어.
진짜.
아, 이빨 애매한.
그나마 보긴 했어. 보긴 했는데.
아,
올라가자. 여기 맞다.
고고고. 소환해, 소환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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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빠지고. 오케이. 어, 회천만 걸어 그냥.
어, 천천히 해, 잠만.
소, 어, 소환 같이 한다.
아, 젖됐네.
너 혼자 일단 가. 돌부터 가야 돼 이거.
형 들어가고. 가자.
간다.
둘 다 스턴 걸었어. 둘 다 스턴. 아 뭐야 왜 풀려 씨발 속인데.
상관이 없어. 네가 한 번만 서던 걸어주면 돼.
기다려. 미코토 신돌이면
알로 알로 피 채우는 거야 이제.
내가, 내가 이거 스턴 걸어놓을게.
아, 네, 애매하다.
아, 어.
직속이로. 애쓰지 마셈.
어.
형 임페에다 좀 임페에다 좀 쓰셈.
잘 다.
임페에다가 좀 쓰셈. 붙었다고.
어.
그러면서 집 사고. 어.
아, 캐릭터 꼬라지.
준비. 미코토 죽는다 이제. 가자. 일단 나 여기에다가 쭉 함.
에, 알, 알. 알 쓰고 제로 거리로 쓰면서 나 피해.
근데 이거 공 써가지고 존나 애매해. 아, 그냥 공 맞아서 안 된다.
아.
어?
아, 힘들다.
아.
맹 정말로 아무것도 몰랐었단.
아. 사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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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레,
서로레이 서로로로레이 서로로레이
아, 알 좀 쓰자, 그냥.
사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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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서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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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아 서로레이로 들어갑니다. 서로레이 새끼들아.
잘하네. 어?
뭐 적박 캐릭 만났다고 뭐 서로 아 가보자 빨래들아.
어디 어디 갈래요?
우리 만나면은 못 막지. 가보자.
보자.
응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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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안녕. 스턴 둘 다 걸긴 했는데 어, 오케이 가자.
벌레
맞아.
형 우리 레드 아니야? 아 씨발 키미 갔네. 아,
아, 힘이 갔다. 뭐래가 뭐래.
아 뭐 씨발 뭐 깔짝거리고 있어 이 벌레가.
아, 존나.
너의 벌레들아.
어 씨발 안 보인다.
아, 지금 실화가.
아 빼이동선 안 보인다 형아. 잡았어.
아이.
가. 아 늦었다.
했는데, 아, 존나 애매해.
아, 저로 갔네. 아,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쭉, 쭉.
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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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아이, 몰라, 씨발. 너, 너, 그냥, 너, 너 코가 맞춰야 돼.
가야 돼.
너 코가 맞춰야 돼.
알아 알아 알아. 오케이 오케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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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코가 맞추세.
거기서 돌기둥 내기.
예 가세요.
아, 안 된다.
원숭이.
아, 십 레벨 떴네, 이 씨발 타이밍. 아, 내가 봐, 내가 괜찮아, 그래도.
뜨겠지.
뛰었다, 코가.
아, 거리 안 된다. 아, 안 된다.
여기 여기 갔어.
엄마 잡아봐.
자기 존나 빡세.
네 코가 있잖아. 잡아봐. 내가 집 사고 있을게.
아 이십 떴다. 씨발. 아, 자기가 존나 힘들어 저거.
잡아내야 된다, 내가. 이십다섯 해달라고 해서 아마 잡아내야 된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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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나 근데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 서버가.
헤로 걸었다. 일로와 씨발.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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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에로 올려, 에로 올려, 제발.
어 신발로 피했어?
아,
피지컬 좆됐고.
아.
가보자.
아,
삼비도 안 사지게, 삼비도 안 사지게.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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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제발.
와 씨발 헤로에다가 신가 판단 예술 씨발.
아, 에이스가 걸리고 있노, 아,
이게 피지컬이지 씨발.
어, 잘했어.
아,
알레, 잘했어.
우리 우리 상대로 그 정도면 그래도 하려고 한 거야. 잘한 거야 진짜.
알라고 바로 한 거야. 그냥 우리 상대 그 정도면 진짜 알라고 한 거야.
어 소로레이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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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럴레이 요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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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럴레요 요럴레 요럴레 요럴로로로로 요로로로로로 요로로로로로로
사라레이, 야랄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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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레이, 사라레이, 사라레이,
소로레이 소로레이 소로레이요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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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야랄레이, 한번 쓰고 싶어. 좀만 쓰고 나서.
아, 벌레, 씨.
사, 야랄레이, 야랄레이, 사라레이야, 야랄레이, 야랄레이, 사라레이야.
여러 여러 여러로로 서로서 서로 서로 서로레요 여러레이 여러레이 서로레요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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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요.
아,
이래일로 들어가는 그 남자들 누구요? 우리요. 들어가세요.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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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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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살아남아서 뭐 쓰고 싶어. 나와라 양말에 쓰고 싶어.
그 아까 그 아까 나 아니어서 못 집었어.
나와라 양말에 쓰고 싶어.
해로 걸고 상대 궁 때리는데 거기다가 바로 신가 씨발 피지컬 그냥 예술 그냥 매 봤으면 그냥 오줌 살살 쌌을 끼야 그냥 살살.
나와라 양말이.
어?
아, 참이 나왔다.
씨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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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이라 있잖아 이 새끼. <laughs> 요럴레이 요럴레이 요럴레이요 서로레이 서로레이 서로레이요 요럴레이요 서로레이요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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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레이요.
야랄레이야.
어, 어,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공, 여기다가 방전 대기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생 방전 대기할게요.
어, 그 방점만 얘기하세요. 아, 살아나서 좋았어?
쇼쇼쇼쇼쇼쇼쇼쇼.
아,
살아나서 좋았어?
야, 들어가세요.
살아나서 좋았어?
아,
들어가세요.
살아나서 좋았어요.
카메라가 쳐.
원래 캐를 왜 있다군데.
아이고야.
아.
아, 시간표가 원래 패가 뜨노 계속.
끝까지 맞으시면 돼요.
아, 어, 켜봐봐.
누가 들으면 진짜인 줄 알아.
해운! 캐리곤, 씨발.
안돼.
아, 뭐, 리치고, 씨.
뭐야 형 캐리.
아, 좆됐다, 씨발. 나 루키였는데 좆됐어.
나 아이젠. 어, 나 아이젠이야. 할만해 할만해.
아, 하필 아이젠.
할만하긴 해. 이거 레벨링만 찍으면 지금. 내 수학 막
좀, 어, 빠르게.
삼만 찍으면 돼. 삼만 찍으면 무적이잖아, 어차피.
어, 됐어 이러면. 어? 헤로서 뭐야? 어, 더블유 걸렸어. 안녕.
야, 왜 왔어?
왜 온 거야? 가자.
헐, 왜 왔어? 나 무서워.
십 레벨이네. 씨발.
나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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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원래 아니야.
아, 아니야.
아저씨 왜?
점이었어.
아, 점이야?
점이었어. 어.
아, 캐릭터가 왜 안 움직여? 아, 대기
아,
아, 뭐하노 그냥 걸려주는 거.
타고 있네. 대기 타고 있는데 어떡하노?
형 그냥 해. 내가 루치 무한성 걸어놨어.
어.
이제 캐릭터가 존나 불리한데.
루피랑 형 일 대일로 놀아.
자, 아?
루피랑 일 대일로 놀아.
그럼 되는데. 일단 넣으면, 일로 와.
아, 캐리코라지. 씨.
아, 안녕하세요.
아, 하필 이젠이고 씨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시로 나쁘지 않은데 하필 이젠이고.
안녕하세요.
아, 삼비도 거기네.
야랄레, 야랄레, 사랄레.
씨발.
삼비대 삼비도 거기네요. 삼 대일로 들어갑니다.
야랄레, 야랄레, 사랄레.
삼 대일로. 삼 대일 삼 대일 삼 대일 삼 대일로 갑니다.
야랄레, 야랄레, 사랄레요.
삼 대일 삼 대일 삼 대일로 갑니다.
잘했어, 그 정도면, 형상대로.
잘해서 그래도 우리 상대로 일 점 딴 거면 진짜 잘한 거야 진짜로.
아,
오늘 무패지?
아, 무단으로 들어갈게요. 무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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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단공 무단 무단 무한단공 무한 무단 무단단공
아, 적자, 적자. 아, 손가락 아프다. 아, 손가락 아프다. 아, 손가락 아파.
씨발 아파도 돼. 운동돼.
무한단공 무단 무단 무한단공. 우리 상대로 일 점 땄으면 그냥 잘한 거. 그 정도면 그래도 공방에서는 조금, 그래도 저 정도면 공방에서 명함은 내밀 수 있어.
알겠어요. 처음에 좋았겠지. 처음에 뭐 싸랄레? 처음에 뭐 싸랄레?
어, 어, 서럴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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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럴레요 여럴레 여럴레 여럴레요.
처음에 싸랄레? 싸랄레, 싸랄레, 야랄레야. 야랄레, 야랄레, 싸랄레야.
어, 들어가 이 빨래들아.
싸랄레, 싸랄레, 야랄레야. 아, 뭐다.
마무리 비치카.
나가, 이 빨리.
음, 잘했어.
잘했어.
우리 상대로.
뭐 처음에 싸랄레? 그럼 내가 우리가 따라해줄게. 싸랄레, 싸랄레, 야랄레야.
음, 서럴레이 서럴레이 여럴레요.
야랄레, 야랄레, 싸랄레.
노쿨이라.
가자 알리야. 존대 패러. 아이씨.
아, 뭐 손오공이야.
아, 노쿨이, 아 노쿨이지 씨발. 아, 아 빨리 준 게 낫다 근데. 오히려 어, 어 빨리 준 게 이득이었다.
빨리 좀 이득이야, 이거.
아, 존나 손했네 이거.
아, 이 씨발 이거 너 어떻게 이기노?
달려.
오늘 캐리건
아,
써, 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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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미안하네.
혼내주고 있을게.
아이씨.
마다라 떠가지고 다 먹다.
쳐 맞으면 되잖아.
변신될 수도 없지.
어? 쳐 맞으면 되잖아요. 어?
아, 씨발.
아,
왜? 어? 야비리 뭐야?
아, 씨발.
아 뭐야, 내 기폭 안 나온 거.
괜찮아.
아, 겁대가리 존나 없다, 저몽아.
내가 할게.
에, 잠깐만.
아!
그래, 그때 노림수 안 통해, 형한테.
너...
아, 나 삼비 있어. 잠깐만, 일로 와.
아따, 내 팀 왜 이렇게 자꾸 괴롭히는 거야.
아,
나 공 렙업 시켜줄게. <clears throat> 왜?
아, 나와봐. 나와봐. 아, 나와봐. 되게 타고 있었어. 나와봐.
왜 이 친구들아, 왜 이 친구들아, 왜 이 친구들아, 왜, 왜, 왜?
아, 아, 나와봐봐. 아.
할 말 있어? 뭐 오공씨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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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씨 왜?
잠깐만, 잘했어.
칼리도.
나는 못했어.
뭐, 어?
일단 보루토 웃긴 했는데.
아, 가네. 저 끝, 끝내러 간다.
어, 수고하셨어요.
씨발.
고맙어요.
수고하셨어요.
왔어요.
아,
마무리
제제
된다.
마무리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근데 실력 차이가 존나 나잖아요.
캐리건 막 해볼라 했는데.
야, 실력 차이로 보여주잖아.
존나 실력 차이가.
아, 캐리건 씨발 캐리건 좀 좋은 거 좀 또 봐봐. 아, 씨.
아, 뭐 오공이야 씨발.
아, 뭐야. 아, 좆됐다.
아, 이 양반 캐릭 뽑는 거 그래 존나 느려요. 아.
아 원래 이 씨발 캐릭터 진짜.
가자.
미안하다 나도.
이거 맞자, 여기.
온다 온다 온다.
싸움 막아줄게. 어, 싸움 막아줄게.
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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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이건 내가 견제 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걸었는데 숫자, 씨, 뭐야, 이거.
뭐라는데 이 씨발.
아, 걸었잖아, 근데 누가 봐도. 어, 못 썼다, 상대.
아, 만화 없다 만화 없어 만화 없다 만화 없어.
아 만화 없네.
바로 가, 바로
아 얼리
인패 가자 인패 가자 인패 어 인패 가자 인패 가자.
가, 바로 가, 어.
못됐네.
어, 얼리가 잡았네. 아 씨.
됐어 기다려. 아, 짧노. 어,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아유 즉발이 뭐 이거 키 키전이다.
아, 된다.
좀만 가봐, 좀만, 좀만, 좀만.
둘 다 걸어놨어 둘 다 걸어놨어. 아, 씨발 풀리노.
아, 삼 나갔다.
아, 됐어. 아, 일보야.
아, 씨.
한 벌긴 했어.
아, 씨발 근데 이거 왜 풀려?
아 내가 얼리
힘들다 근데.
아, 니가 앞으로 갔어, 포탈로.
아니 근데 아, 갈 수밖에 없으면 안 나감.
아, 맞나?
어, 안 나가더라.
음.
왜 얼부씨?
존나 애매하다.
그거 잡아와 매번.
와봐, 일로. 일로 와봐.
아, 진짜 뭐
씨발 이거 진짜.
왜?
일보 타령이야 또.
왜? 왜?
일로 와봐, 일로 와.
왜?
아, 삼이야.
아야 씨발 도망.
아니 뭐 일본어 씨발.
어, 일보 형 위에. 아니 그거 물지마 저거. 아이키만 보지 그냥.
아, 근데 씨발, 어쩔 수 없다. 값 존나 나더라. 잡을 수 있나?
뒤에 뒤에 보고.
아, 안 된다, 씨발. 존나 빠르다.
천천히 와. 템정비하고 천천히 와.
어.
일보 혼자 나 못 막아. 삼비 존내 잘 나가노 씨발. 그거 잡고 있어봐. 잡았어.
삼백 너무 잘 나간다. 아, 잠깐만 있어.
잡았어 잡았어.
벌레.
물지 좀 위로.
아,
나 이십일이야.
아, 진짜 일본은 너무하잖아요.
아 캐릭터 씨.
아, 존나 못한다. 뭐 벌써 이 떡이고 씨발. 재미가 없다 재미가.
벌써 이장 맞아.
아,
잼민아, 너.
아, 재미가 없다 재미가.
정말 가능.
벌써 이 떡이야.
그럼 이기고 나서 지는 거 좀 멈추게 해줘.
어, 제발.
그니까 좀 뒤집게. 아, 뭐 이 치고야 씨발. 아.
아, 또 검수네. 검수 그나마 나해.
자, 레번만 시켜주면 존내 달다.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오셈.
스턴 걸어놨는데. 걸었어. 됐어. 해, 해, 할 거 해.
아, 가자.
어, 나 옷 찍어줘.
가자. 너 어디 못 지르면 돼, 너 뭐. 와봐. 왜, 왜 왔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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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왜, 뭔 일 있나? 아니, 뭔 일 있나?
너 지목 안 된다. 그럴 돼.
안 돼, 너, 저, 잡으러 가봐. 내가 치워볼게.
기다려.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나 안전방으로 렙업하고 올게요, 메시.
씨발.
어, 안녕하세요.
왜? 아까 팀 탓하지 말라더니 왜? 왜 팀 탓하지? 아까 팀 탓하지 말라던데 어떤 새끼가?
아.
삐져 이 벌레년아.
팀 탓하지 말라던데? 팀 탓하지 말라던데?
<laughs>
삐져 벌레년아. 삐져 벌레년아.
팀 탓하지 말라던데? 팀 탓하지 말라던데?
삐져 벌레년아.
팀 탓하지 말라던데? 팀 탓하지 말라던데? 아유, 미친 척.
그냥 반대 내가 삼떡이 갑니다.
아, 미친 척해.
삼떡이.
어, 삼떡 맞고 그냥 미친 척 하면 돼요. 삼떡 맞고 그냥 미친 척.
삼떡이 들어갑니다. 삼떡이, 삼떡이, 삼떡이 들어갑니다.
아, 미친 척, 미친 척. 삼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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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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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기.
많이 지져 이 벌레년아. 많이 지져 벌레년아. 많이 지져 벌레년아.
삼떡이, 떡이, 떡이,
미친 척
많이 지져 벌레년아. 많이 지져
떡이, 떡이,
들어갑니다.
벌레년아. 많이 지져 벌레년아.
삼떡이.
많이 지져 벌레년아.
삼뜨기 바로 들어갑니다. 삼뜨기 피지컬.
캬!
칼. <laughs>